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쇼 마이크와 함께하는 Kim Si hwang TV, 그 어느 곳보다 깨끗한 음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요새 완전 여름이죠. 이제 삼계탕으로 또 몸보신도 좀 하시고 미리 여름을 준비해 보시죠. 올 여름은 또 맨날 나오는 얘기지만 또 뭐 역대급 맨날 덥다, 뭐 역대급으로 온도가 올라간다, 뭐 항상 뉴스 나오거든요. 땀 많이 날 테니까 또 미리 준비를 해야겠죠. 자, 여름의 초입에 과연 오늘 우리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서는 어떤 사연들이 또 올라와서 우리의 궁금증을 자아냈는지, 이슈가 생겼는지, 인기글로 올라왔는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파파는 파이코인을 좋아하는 사람, 파이코인을 미워하는 사람, 모든 분들이 어울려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접속하시면 인기글 있습니다. 요걸 눌러서 조회수가 쭉 나오는데 한번 쭉 훑어줍니다. 자, 시간 되는 대로 베스트 1, 2, 3 아니면 베스트 1, 2 이렇게 만나보도록 하죠. 자, 조회수 1094, 닉네임 리콜라스 님이 남겨주신 제목 200만원으로 노드 물음표 파이 매집 물음표 이렇게 주셨습니다. 자, 어떤 사연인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자, 내용을 한번 보죠. 만약에 현금이 200만원이 있다면 노드컴 64코어짜리 이거를 구매하는 게 나을까요? 그냥 파이를 매수하는 게 나을까요? 방법은 아이폰을 사서 되팔기. 현 시점에서 가만히 생각해보면 후자가 나을 것 같기도. 노드로 하면 lockup 3년으로 해야 겨우 1년에 3,000개 들어오는데 마그 통과해야 되고 3년 후에나 사용 가능함. 즉 아무리 빨라도 4년 후에 3,000개가 생김. 근데 200만원으로 파이 만들면 곧바로 사용 가능한 3,000개가 생김. 딱 200만원만 써야 된다면 여러분의 선택은? 자, 요거는 물어보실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 우리 글쓴이 분이 답을 다 이렇게 적어놓고 또 물어보고 있죠.
답이 정해진 것 같은데 한 번 더 체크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200만 원이면 4,000개가 넘네요. 저라면 아이폰 기본형으로 70% 코인으로 바꾸시고 나머지 30%는 노드에 투자할 것 같습니다. 노드 플러스 매집 추천요. 노드를 하면 하루하루 채굴하는 맛이 달라요. 슈퍼노드 선정만 가능하다면 노드에 걸 텐데요. 미지수라서 저는 노드에 걸긴 했습니다. 64코어 128thread. 그 정도면 노드 잘 나오나요? 저도 요즘 컴퓨터 바꾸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좋은 건지 몰라서 고민 중입니다. 노드 운영 37일차, 오늘 9점대 신고점 갱신했습니다. 자, 노드 뭐 자꾸 0 나온다 카드만 아닌가 봐요. 이제 다 고쳐진 건가? 1번 노드는 필수, 거래소 상장 이후에 개털림 방지, lockup 시까지 강제 홀딩으로 자산 보유. 2번 매집, 오픈 mainnet 이후 거래소 상장 시 상장빔 맞을 때 대비. 전 둘 다 합니다. 생태계 가치를 장기 플랜으로 보느냐 단기 플랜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어렵습니다. 샌돌님은 노드다. 저는 양다리 걸치는 거 추천합니다. 두 가지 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저는 귀찮아서 노드 위탁 대행 11개월 차고 안전한 매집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전기세도 포함해야 합니다. 한 달 10,000원이든 더 나올 테니까요. 저도 님하고 같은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노드를 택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매입하는 게 낫죠. 저는 노드로 인해서 코어팀에 미약하나마 힘을 보태고픈 마음 정도. 그래야 저희 pioneer들도 좋아지겠죠. 선택은 본인 몫이죠. 노드에 한 표 던지고 갑니다. 생각보다 지금 노드가 많이 계시네요. 저는 그냥 단순히 봤을 때 당연히 아이폰으로 해서 거래하는 게 낫다고 보는데 아, 신기합니다. 노드에 한 표 던지고 갑니다. 계속 노드죠. 100만 노드컴, 100만 매입. 아, 반반. 2에서 30만 원으로 라이젠 1700 노드, 나머지는 매집. 항상 몰빵은 후회를 남김. 반반이나 아니면 조금 더 투자하고 싶은 곳에 비율 조정 6대4 정도. 양다리에 한 표. 노드 플러스 매집 two track으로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노드컴 185만원, 1년 위탁료 80만원, 앞으로 플러스 알파. 아이폰 2대 파이 매집. 일단 이렇게 양다리 걸쳤습니다. 노드컴은 임시 승인. Lockup 3년 90%에게 구매했습니다. Lockup 1년 정도 남으셨다면 노드컴 비추입니다. Lockup 완료 시점부터는 채굴률이 극악입니다.
반반 치킨이죠. 3,000개 사서 팔면 그게 끝인디. 채굴은 많이 하셨나요? 70만원짜리 컴 사면 돼요. 6코어 12thread나 8코어 쪽으로. 전기세 15,000원에서 2만원 정도 한 달 나올 거예요. 현 시점 저도 노드 돌리고 있지만 저라면 100% 매집합니다. 노드를 하게 되면 referral 팀 모으는 것보다 순수 본인 채굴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저는 노드를 적극 추천합니다. 1년에 3,000개가 겨우라니요. 남들하고 반대로 하면 부자가 됩니다. 채굴률 하락이 요즘처럼 떨어지면 매집이 맞죠. 매집 한 표요. 많은 분들이 의견 주셨지만 매집이요. 아, 이제 또 갑자기 여론이 매집으로 확 늘어나고 있죠. 평생 길게 파이를 가지고 간다면 금액적으로 봤을 때 노드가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파이는 아주 길게 봐야 합니다. 그래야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장기적인 프로젝트라고 봅니다. 믿고 인내하자. 노드 후 매집. 100이라면 노드냐 매집이냐 애매하지만 200이면은 32코어짜리 노드컴이 아니더라도 적당한 가격선 6, 70만원 선으로 구매해서 노드 돌리고 채굴률이 떨어지지만 아무래도 같은 시간선상에 남들보다 채굴률이 높아지니 상대적으로 이득이다. 나머지는 매집도 괜찮아 보입니다. 같은 금액으로 같은 개수가 생긴다면 노드다. 노드가 더 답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유인즉 파이를 가지고 있으면 일단 쓰게 됩니다. 쓰고 나서 지금은 600원이라 가정하고 아니 1만원이라 생각하고 썼는데 2, 3년 후에 100만원 갔을 때 가지고 있던 파이를 썼을 때는 손해본 듯 하지만 노드로 돌려서 lockup이 걸려 있으면 나중에 lockup이 풀렸을 때 되려 값어치가 높아서 훨씬 만족도가 높다 봅니다. migration도 빨리 되었으면 하지만 길게 보면 늦게 될수록 파이의 개수가 많이 들어옵니다. 되려 늦는 게 좋은 듯. 아마 노드가 훨씬 나을 겁니다. 향후 노드 하고 싶어도 1년, 2년은 대기해야 노드 설치될까 말까 하는 시기 빠르게 올 거라 보네요. 글쎄요. 지금 노드 시작해서 일반 노드 선정에서도 탈락될 수도 있는 거니 장담할 수 없죠. 저는 노드보단 차라리 3,000개 정도 매집이 훨 효과적일 것 같아요. 들쑥날쑥 노드도 불안정하고 하더라도 점수가 크게 나오지 않으니까 3,000개면 지금 시기에 혼자 한다 치면 몇십 년을 모아야 하니깐요. 노드 해도 노드 보너스 0점 많이 나오고 단기간에 높은 점수 안 옵니다. 하반기 오픈넷 전 일반 노드 선정 탈락될 수도 있고요. 현재 월간 반감기 추이 적용하면 매집이 답입니다. 파이는 일단 진지하게 시작하면 기본 10년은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아이폰보다 노드죠. 아, 이거 뭐 거의 거의 절반, 거의 50대 50으로 지금 나눠지고 있습니다. 자, 200만 원으로 과연 노드를 돌릴 본체를 사느냐, 아니면은 그냥 아이폰을 구매해서 파이를 매집을 바로 하느냐, 지금 고민 중이신데 여론을 보니까 거의 반반입니다. 역시 최종적으로는 이제 본인이 선택해야 하는 거죠. 저의 생각은 매집입니다. 그냥 아이폰을 사서 거래해서 바로 뭐 3,000개, 4,000개 바로 받는 그거를 추천드립니다. 당연히 본인의 지갑은 다 migration까지 다 통과가 되어야겠죠. 자, 리콜라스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베스트 1으로 선정되었습니다. 2등을 만나보러 가죠. 2등만 보면 시간 꽉 찰 것 같네요. 자, 915. 자, 닉네임 주빠삐 뮤넨요 님이 남겨주신 제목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떤 사연인지 한번 만나보러 가보죠. 자, 내용이 길지는 않고요. 봅시다. 10만 개를 보유하면 1,000원 변동이 1억 원 흐름이고 1만 원 변동이 10억 흐름이네요. 결국에 1,000원만 가도 1억, 5,000원만 가면 5억이란 소리, 10만 원 가면 100억이다. 자, 요렇게 10만 개를 갖고 있을 경우에 한 사람이 가격 변동이 요렇게 생긴다. 적어 주셨습니다. 상당하죠. 일단은 10만 개 정도는 거의 뭐 세력급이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자, 댓글로 한번 여론을 한번 보죠. 10만 개 보유하신 분이 별로 없을 듯요. 가족 구성은 4명 합치면 10만 개쯤 되네요. 와, 대단하시죠. 그때 가족들, 그때 따님분하고 뭐 이렇게 많이 모으셨다, 그렇게 글 올려주셨었죠. 마그된 수량이 아니라는 게 함정이죠. 저 정도면 마그된 수량도 1만 개는 될 듯. 그렇죠. Lockup 3만 개, 사용 가능 7만 개입니다. 와, 대단하십니다, 진짜. 와우, 극초기 채굴자신가봐요. 매집하신 건지. 파이앱 메인 화면의 상단 숫자는 엄청나겠군요. 대단하십니다. 노드는 거의 초반부터 했고 앱 나오자마자 채굴했어요. 매집도 매달 하고요. 10만 개 맞추는 게 목표였어요. 매집하는 데만도 1, 2천만 원을 쓰신 거죠. 네, 더 썼죠. 사실 집에 노드 컴퓨터도 4대나 있네요. 파이 상장 후에 28년도, 30년도까지 보려고요, 저는. 와, 대단하십니다. 매집은 주로 뭐 하세요? 추천 부탁드립니다. 환금성이 좋은 아이폰 사서 하는데 힘드네요, 요즘은. 채굴 반 매집 반 하셨나 보네요. 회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닙니다. 저보다 많으신 분들도 차고 넘쳐서요. 10층 빌딩 7채 가진 건물주시네요.
그러면 정말 좋겠네요. 후손 몇 대까지 돈 걱정 없는, 아마 그리 되실 겁니다. 파이 잘 지키세요. 이 방에 파이 한 개 100만원 간다는 사람들 많던데 100만원 가면 얼마입니까 재산이? 100만원이면 1000억이네요. 100만원 가면 아무렴 좋겠지만서도 현실성을 위해 저는 5에서 10만원 정도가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다른 글 보니 연세가 24세시네요. 젊은 나이에 성공하셨습니다. 젊기에 더 길게 여유롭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24살? 어? 아니었는데. 이상하네요. 단순 산수를 곰곰이 생각할 필요가. 7만 개 매집이면 500원으로도 3,500만 원이네요. 대단하시네요. 한 2,000 정도 매집 생각하고 있었는데 대단하신 듯. 뮤넨요 님이 그때 자녀들 뭐 같이 이렇게 채굴했다는 분 아닌가요? 또 여기 글 보니까 24살이라고 하시는데 이상합니다. 제 기억이 잘못된 건지. 자, 이렇게 10만 개를 거의 모으신 이제 가족들 포함해서 4인 가족인 것 같아요. 이렇게 10만 개, 정말 꿈 같은 숫자가 한 가정에서 이렇게 탄생을 한 것 같습니다. 남겨주신 사연이 오늘 베스트 2위로 선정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앞에 그 첫 번째 사연이 있었죠. 만약에 200만 원이 생긴다면 과연 노드를 할지 매집을 할지 여러분의 생각은 과연 어떠신지 댓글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저는 밤에 최신 파이코인 트위터 소식으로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